청소년 여름 수련회가 한창인 요즘에 특별한 캠프가 열렸습니다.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난 아이들이죠. 일명 위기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캠프인데요.
이번 캠프에서 위기 청소년들은 예배를 통해 은혜를 경험하고 끼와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인천 서구에 위치한 수양관, 조별 드라마 만들기로 분주합니다. 주제는 성경 속 성 이야기. 역할 분장의 한창인 윤성호 군은 친구의 권유로 캠프에 처음 참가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의 연기가 어색하긴 하지만 여느 수련회와는 다른 경험에 마냥 즐겁습니다.
교회 수련회 3년 만에 가는 건데 옛날에는 방식이 똑같은데 여긴 좀 다른 것 같아요. 재밌어요. 재밌는 것 같아요.
드라마 역할배정부터 의상준비, 대본작성까지 직접 만들고 또 체험하는 아이들은 모두 학교와 가정을 등지고 방황하는 위기 청소년들. 일진 캠프는 위기 청소년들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물론 유일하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소중한 자리로 4년째 열리고 있습니다.
이 캠프를 통하여서 우리 청소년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동안에 친구를 따라다니고 어떤 사고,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아픔을 겪었는데 이제는 이 캠프에서 만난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서 또 우리 청소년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캠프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진 캠프가 특별한 이유는 캠프에 참가한 30여 명의 위기 청소년들 곁에 1대1로 붙는 멘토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멘토들은 2박 3일 동안 아이들과 함께 먹고 자고 생활을 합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만남에 두려워했던 아이들은 멘토와 소통하면서 세상의 마음을 열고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가 하면 자연스레 비전과 꿈도 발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져 있다라는 게 느껴지니까 나가고 나서도 교회 안에서 믿음을 살 수 있게 되게끔 하려고 노력해야죠.
그렇게 자기들조차도 그렇게 다른 아이들과 다르다고 생각하게 만든 좀 어른으로서 좀 미안한 마음이 좀 많이 들었고, 크게 2박 3일 동안 크게 달라지진 않지만 이때 받았던 그 사랑이랑 그것들이 잘 씨앗이 돼서 언젠가 분명히 열매 맺을 거라 믿습니다.
일진 캠프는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나 모래알처럼 흩어진 아이들에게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 자리가 됐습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